오늘은 마지막 날. 스노클링 한 번 더 하러 갈 거예요. 애기 힘들었어? 왔어? 거기 왔어? 근데 왜
응?
입술 발랐어?
응.
배신자.
거기서 마음에 안 드는 거 나오면 원숭이 화난 것처럼 소리 질러. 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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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그거.
응.
리치볶음밥 왜 없냐고.
여기는 정글. 정글 숲을 기어서 가자.
지나서 가자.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Ham.
Two ham or three or one?
아, just one. 엄마 이거 먹을래? 샌드위치?
One egg benedict with ham and one ice alright.
One egg Benedict. One egg Benedict.
May I know your room number?
606.
Yes.
엄마 오늘 이거 많이 먹어. 응? 마지막이야. 이거 맛있어. 다 먹었어. 뭐?
뭐가?
쌀국수 오늘은 맛있어?
응, 안 달아.
이거 진짜 맛있어.
배불러.
엄마.
지금 한 입 반 먹었잖아.
빨래 맡긴 이 냄새로 해준대.
오, 진짜. 아, 어때 먹어. 연아 니 먹어.
저희 스노클링 하러 갈 거거든요. 근데 고글이 하나밖에 없어서 빌리러 가요. 아, 이거구나. Buy two get one. 두 개 사면 하나 더 준대. 두 개 사면 하나 더 주는 거래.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여기 좀 사람들이 두고 간 거 같은데 책도 엄청 많아. 여기서 빌려서 쓰라 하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짠. 오늘은 해가 안 세서 좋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 타버렸걸랑? 완전 새까매. <laughs> 왜 이렇게 까매? 깜짝아. <clears throat>
멀리 저러는 거 아빠 탓이야.
뭐지?
아, 인사해. <laughs> 도훈아, 가자. 엄마 갈게, 우리. 준비 완료.
야, 저거 있는 거 이제 실어야지.
아직이야. 일로 와봐, 예원아.
왜?
등에 붙여. 응.
아, 더워. 너무 예뻐. 뭐해?
영상 <laughs> 이슈하는 거. 너가 캡처해서 쓰라고. 야, 미쳤다, 씨.
내 팔이 다 타는 기분이야.
아, 잠깐만. 이제 나도 찍어봐.
여기 한 번만 찍을게. 너무 예뻐.
어? 여기서 나가볼게.
여긴 view가 다 한다. 진짜 스노클링 하는데 수족관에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아, 예쁜 거 있죠? 아하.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아, 근데 너무 덥다. 여기 미아리조트 마사지 예약해가지고 언니랑 엄마는 스톤 마사지 받고 저는 여긴가 우리 집? 아, 여기 남의 집이네. 스톤 마사지 받고 저는 아로마 마사지 받아요. 스톤 마사지는 1+1이에요.
흰 사람으로 나올래. 얼굴은 안 나오고 항상. 어때?
안녕. 저기 타고 가고 있어요.
와.
오! 배달인가? 너무 예뻐. 이거 보여줘야 돼. 여기는 로비 화장실. 엄청 고급지죠? 엄청 예쁘지, 엄마?
와.
응.
같이 가자. 내가 들어줄게. 나와.
응, 엄마 예뻐.
들어줄게. 나와. 줘, 내가 들어줄게.
꽃 너무 예쁘다.
응, 응.
예쁘지? So pretty. 응. 샤워하고 받을래? 여기 샤워장 있을 텐데.
아니. 아니.
그럼 몸에 뭐 나?
하나 여기.
와, 대박이다. 언니, 엄마, 언니 거, 엄마, 언니 거 엄마가 해줄, 엄마 거 언니가 해줄 거야?
나 그냥 relaxing 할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며칠이야? 19일이네 벌써?
피부 또는 건강 관심, 특별한 관심 있습니까?
없지? 이거 그거 같아 그냥. 약간
엄마!
언니분 제니 닮았어요. 언니분 인스타 조연.
왜 저래 돌았어? 이거 봐, 이거 봐.
보여줘봐.
어, 더워 죽겠어요.
진짜 예쁘지? 어, 티 왔다.
언니 그거 인스타 올리고 싶다요. 이게 뭐야? 물이야?
아우, good. <laughs> 맛있다. 이거 생강이야. 달달해. 너무 맛있어요. 생강차. 달달한.
Excuse me. So you and your mom same room because you do stone massage together.
응?
너무 개운해요. 샤워실이구나. 진짜 좋다. 시원한 방에서 기다리라고 여기를 안내해 주셨어요. 언니랑 엄마는 저보다 30분 늦게 끝나거든요. 안녕, 시원해. 진짜 땀나게 덥다. 이렇게 생강차와 말린 생강. 보니까 여기 잠깐만. 여기가 왁싱도 해주고 매니큐어도 해주나봐요. 서비스가 있나봐요. 뭔가 맛있는데 맛없어. 생강을 안 좋아해서 그런가? 아이고. 매워.
Thank you.
아, 진짜 웃겨.
This is the bill. Okay,
Would you mind to take the picture together? 나나나나나. 여기는 두 번째 레스토랑. 짠! 여기서 밥 먹고 수영도 할 거예요. <gasps> 더 이쁘다. 낮에 오니까 더 예뻐. 너무 예쁘다.
지금 장가?
아니, 들어가면서 침대처럼.
어어.
이해했어? 그 정면이잖아. 옆모습으로 찍어야지.
이렇게?
핸드폰 돌려, 이쪽으로.
어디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잠깐만. 해. 찍었나? 지금 찍고 있나?
어. 준비.
잠깐만. 준비, 시작. 찍고 있는 거라고? 응. 이렇게 유유히 수영해?
알았어. 준비. 나만 나와야겠다. 발라 먹어. 혀가 딱딱하네.
없어. 엄마 망고 먹을래. 어? 저 망고 다 먹어야 돼.
응. 짠. 예쁘게 나온다.
응. 응.
먹어볼래.
응, 이거부터 먹자.
응.
맛있어 보인다.
짠. 언니, 나 지금 어깨 너무 예쁘지 않아?
응.
누가?
응. 음.
이거 먹을래? 이거 하면 이거 성격 후회 안 해.
우리 그럼 숙소 가서 라면에다 햄버거 먹을까?
맛있겠다.
그치?
배달 음식도 먹고.
지금도 먹어. 그거 먹고 이제 가자.
짠.
왜 자꾸 비디오가 돼? 안 돼. 봐봐. 안 돼.
짠. 굽기는 미디움으로 주문했어요. 맛있겠다. 이제 이거 먹고 나가야지. 이제 이거 먹고 체크아웃해요. 맛있다.
여기 와서 양식만 겁나 먹는 것 같아.
어?
그치?
<laughs>
양식?
양식만 많이 먹어.
야, 언제 아빠랑 그냥 양식 먹을 일이 없잖아.
와, 소리 봐.
느끼해.
나도 나왔으면 좋겠다.
응?
나도 영상 나오고 싶다.
응, 귀찮아. 고수 있어, 여기 안에?
어때, 이거 햄버거 맛있어?
응.
햄버거 꼭 먹으라던데? 두 번 먹으라던데?
그 정도 아닌데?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베트남 음식, 우리 베트남 음식 진짜 많이 안 먹었다.
이거 튀겨줄까요? 했는데 튀기지 말라 했어. 잘했지?
응.
아니. 안녕. 저희 숙소였습니다.
너무 깔끔. 엄마가 이렇게 해놨어. 양치컵을. 여기를 올리면 짠. 하나도 안 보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재롱아, 내가 짜증 많이 내서 미안해.
왜죠?
살자.
갑자기?
됐어. 미아 리조트 행복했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요. 짐도 다 쌌고 여기 체중계 있어가지고 가기 전에 짐 몇 킬로인지 잴 수 있어요. 고양이 왔어? 어머, 애기네 완전. 상점도 있어요. 모자도 팔고 커피 세트도 파네. 너무 예쁘다. 여기 커피 맛있더라고요. 수영복이 특이하고 귀엽네. 그래서 엄마 수영복 하나 살 걸 그랬다. <coughs> 탄백. 너무 가볍네. 곰돌이가 있었네. 물안경도 팔고 튜브도 팔고. 아, 다 파네. 안녕. 여기 또 올 수 있을까? 뭔가 다른 리조트? <laughs> 다른 리조트 안 와보고 그냥 여기만 또 오고 싶다. 다 왔다. 이것도 유명하던데? 이 요거트.
감미랑 이런 거 팔네요. 여기 fruit juice 있길래요. 망고 스무디 주문했어요. 아, 피곤해. 가격은 한국이랑 맛있어요. 망고 스무디. 면세 은근 크다. 사열.
얼굴 가렸으니까 이거는 돼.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